100번 곡선 y는 x의 세제곱 플러스 kx의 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1x 플러스 k 플러스 3은 실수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한 점을 지난다. 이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자, 봐봐. K의 값에 관계없이, 이거 뭔 소리지? 어디서 쓰던 단어지? 이거? 항등식에서 썼어.
아,
그치? 그러면 k 값에 관계없이라고 했기 때문에 k로 묶어주지, 그치?
묶어요.
그러면 k 묶으면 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가 있을 거고 여기 있어요. 그 다음에 뒤에 플러스 1 요렇게 있네. 여기. 그 다음에 y를 1로 넘긴다고 하면은 플러스 x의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x, 그 다음에 플러스 3 마이너스 y는 0 이렇게 하겠지? 그러면 여기가 0이 돼야 되고 여기가 0이 돼야 돼요. 근데 이쪽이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0이라서 x는 1이겠지. 이해갔지? 그 상태로 여기다 대입해 줄게요. 1 플러스 1 플러스 3 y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치? 그러면 y가 지금 5가 됐어요. 그럼 k값에 관계없이 항상 한 점 1,5를 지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 그치? 그러면 이 점에서 1,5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달래? 그러면 자, f'(x는 3x의 제곱 플러스 2kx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에다가 그냥 prime 했어. 이해됐어? 그 다음에 자, 이 점이 요거였어. 요거의 접선의 방정식 구한다 그랬으니까 여기 1 집어넣어야겠지? 그치? 그러면 f'1이 3 플러스 2k 마이너스 2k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없어지고 얘가 4가 되겠지. 접방 구하는 거니까 y는 4, x 마이너스 1 플러스 5, y는 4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접방 구하세요. 요게 답이 되는 거야. 이해됐지? 101번 다항함수 fx에 대해서 얘가 24일 때 곡선 y는 fx 위의 점 여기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주세요 라고 써있네. 그럼 우리는 y는 f'8 x-8 플러스 f8 요렇게 쓰라는 소리네. 그치? 원래 접방이 여기는 접선의 기울기 들어가는 거고 얘가 접점이었지. 이해됐지? 그래서 우리가 지금 힌트로 구해야 되는 게 f'8하고 f8을 구해야 되는 상황이야. 지금 힌트 요거 하나 남았지. 요거 하나로 어떻게든 구해야 된다는 소리네. 문제 한번 풀어볼게. 자, 얘 음꼴이야. 음꼴이라서 limit x를 2로 보내는 fx의 세제곱은 0이 될 거야. 그럼 요거 f8이 0이라는 소리겠지. 그치? 그러면 얘를 다시 한번 집어넣어줄게. limit x를 2로 보내는 fx의 세제곱 마이너스 f8 바닥에 x-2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러면 자, 이거 형태 한번 미분계수 맞춰줄게. limit 써주고 x를 2로 보낼게. 그 다음 위에가 기준이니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f8 이렇게 썼어. 그럼 이거랑 맞춰주기 위해서 바닥에 필요한 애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8이 될 거야. 이래야 미분계수가 만들어지는 거거든? 공식대로 이렇게 쓴 거거든? 근데 사실은 요게 있었잖아. 그치? 그래서 내가 요거 맘대로 붙였으니까 여기다가 x 세제곱 마이너스 8을 곱해서 아무 일이 없던 것처럼 해줬어. 그 다음 원래 있던 애 다시 이렇게 붙여줬어. 이게 지금 24라는 소리야. 이해갔어? 그럼 얘를 정리를 한번 해주면 얘 자체가 지금 f prime 8일 거야. 근데 요거 보고선 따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 조심해야 돼. 항상 요거를 보고 따라해야 되지. 요거는 그냥 대입하시오 라는 소리야. 이해됐어? 그래서 요거에다가 곱하기 지금 얘 은꼴 뜨는 거 보이지? x-2랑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요렇게 약분하고 대입을 해주면 4 더하기 4 더하기 4 24 이렇게 된 거지. 그러면 f prime 8이 몇이야?
2요.
이렇게 됐으면 이제 대입을 하는 거야. 지금 여기 힌트 있고요. 여기 힌트 있어요. 그러면 얘 다시 쓸게. y는 2 x-8 플러스 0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얘는요, 2x-16 요렇게 답이 나와요.
음.
102번 곡선 y는 x의 4승 위의 점 여기에서 접선과 y축의 교점의 좌표를 요렇게 한대. 자, y축의 교점의 좌표라고 하면은 지금 요렇게 있을 때 여기에 붙어 있는다는 거거든? 이거 뭐라고 불러? 세 글자로?
어,
y축에 있는 거? y 절편이라고 하지?
아,
맞지? 그치? 응. 그래서 자, 우선 식이 나와야 y절편을 알든지 말든지 하겠다. 그치? 그래서 prime 먼저. y prime은 4x의 3승이야. 그치? 그러면 여기에다가 쟤를 집어넣는 거니까 y는 4a 세제곱, 이게 기울기, x-a 플러스 a의 4승, 이게 접선의 방정식. 근데 얘의 y절편 찾으래. 그러면 얘는 4a의 세제곱 x에다가 마이너스 4a의 4승 플러스 a의 4승이라서 얘가 y절편이지. 그럼 얘는요, 마이너스 3x의 4승이 y절편이 되는 거야. 이해됐어? 그럼 얘를 0, 마이너스 3a의 4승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문제 풀게요. limit A를 무한대로 보내는 지금 이게 h에다가 얘를 대입해주세요 이 소리지? 얘가 h야. 그러면 마이너스 3을 쓰고 루트 a제곱 플러스 a의 4승 이해갔어? 얘는 지금 h에다가 a를 대입하라는 거니까 지금 여기 마이너스 있거든? 그러면 플러스 3a의 4승 이렇게 될 거야. 그 다음에 바닥에다가 a의 3승 이렇게 깔면은 자, 지금 무한대로 보내지기 때문에 최고차항을 비교할 거야. 그럼 위에 거 먼저 생각을 하면 마이너스 3이 있는 상태로 루트 a의 제곱에다가 4승을 했기 때문에 요렇게 이렇게 지워지고 얘는 마이너스 3a의 4승이 될 거야. 그리고 뒤에 지금 요렇게 있잖아. 그럼 최고차항은 서로 지워진단 말이야. 그러면 그 다음 항을 봐야 된다는 거네. 그치? 그러면 지금 마이너스 3 루트 a제곱 플러스 a의 4승을 먼저 계산을 해볼게. 그러면 마이너스 3이 있고 얘는 a제곱 플러스 a의 2분의 1승에다가 곱하기 4 이렇게 된 거지. 이해됐어? 그러면 요렇게 이렇게 약분할 거야. 그럼 마이너스 3에 a의 제곱 플러스 a의 제곱인 거지. 그러면 자, 아까 이거 최고차항 지워진 거 기억하지? 그러면 두 번째 거 찾을게. 얘한테 두 번째 거는 마이너스 3은 당연히 있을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2ab니까 2 곱하기 a제곱 곱하기 a겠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6a의 3승이네. 그 다음에 바닥에 요렇게 있는 거 보이지? 그럼 얘가 위에 있고 바닥에 얘가 있다는 거는 당연히 답이 요렇게 나오겠지. 최고차항만 비교할 건데 최고차항 아까 지워졌고 얘가 최고차항 역할을 할 거야. 이해됐지? 이렇게 풀면 돼요. 103번 곡선 y는 x의 세제곱 플러스 ax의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위에 점 1,0에서 접선이 이 곡선과 점 2,k에서 다시 만난대. 그랬을 때 k의 값을 구해달래. 이거 너무 미지수 껴있어서 대충 한번 개형을 잡아볼게. 대충 꼬리가 위로 갈 거니까 요렇게 그려놓고 1,0을 여기로 잡아볼게. 근데 만약에 여기가 1,0이 아닐 수도 있는데 여기가 1,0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요런 식으로 이렇게 지나갔을 때 대충 여기가 2,k예요 이렇게 말할 수는 있지. 그치? 자, 그러면 이거에 따라서 지금 k값을 구해달래. 자, 봐봐. 여기서 나오는 힌트가 뭐냐면 너네는 자, 지금 여기에서의 접선의 방정식도 만들 수 있는데 이번엔 조금 새롭게 문제를 풀어볼게. 처음 알려주는 거야. 자, 지금 점이 이 점은 1,0이고 이 점은 이렇게 생겼어. 그러면 이 점과 이 점의 평균 변화율은 얘의 기울기가 될 거야.
이해갔어? 응. 그래서 평균 변화율은 2 빼기 1을 할 거고 k-0 이렇게 할 거야. 이게 평균 변화율이다. 평균 변화율하고 얘의 기울기, 이 접선의 기울기랑 같다 그랬잖아. 이 접선의 기울기는 얘를 prime 한 거에다가 1을 대입했어요. 요겠지. 그래서 얘 prime을 하면은 y prime은 3x의 제곱 플러스 2ax 이렇게 나올 거야. 그 상태로 1이 들어가면은 얘가 3 플러스 2a와 같아요. 이런 식이 하나가 나올 거야. 이걸 접방을 만들어서 얘 접방을 만들어가지고 얘를 대입해도 되지만 이런 방식도 있어. 평균 변화율을 얘와 얘의 평균 변화율을 만들면 이게 접선의 기울기랑 같기 때문에 평균 변화율과 접선의 기울기가 같아요. 이런 식 꺼낼 수 있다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그 다음에 요거. 얘가 요 위에 있다라는 거지. 그럼 대입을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k는 8 플러스 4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이런 식도 하나가 있는 거야. 그러면 요거 정리하고 요거 정리해서 연립하면 되겠지? 그럼 이쪽은 k는 3 플러스 2a야. 그 다음 이쪽은 k는 7 플러스 3a야. 그래서 둘이 연립하면 되겠다. 그치? 그러면 a가 마이너스 4가 나올 거고 k가 마이너스 5가 나올 거야. 그래서 지금 k 값을 물어봤어? 마이너스 5가 답이 돼요. 104번 곡선 y는 x의 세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1 위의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의 최소값이 5일 때 상수 a값을 구하시오라 그랬어. 자, 지금 함수를 얘기해주면서 이거의 접선의 기울기에 대한 정보를 주고 있어. 그럼 우선은 무슨 행동해야 돼? 그치? 미분 먼저. 그러면 y prime은 3x의 제곱 6x 플러스 a 이렇게 되겠다. 그치? 그럼 얘가 접선의 기울기일 거야. 그치? 근데 최소값 물어봤어? 2차인데 최소값 물어보면 어떻게 하지? 그치? 완전 제곱식. 그치? 그래서 3을 앞으로 묶을게요. 그럼 x의 제곱 플러스 2x 이렇게 되겠지? 그럼 플러스 1을 만들고 마이너스 1인데 앞에 3이 있어서 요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얘가 최소값이겠지. 아래로 볼록이니까. 그래서 요렇게 나올 때 여기가 마이너스 3 플러스 a라는 거니까 얘가 5예요. 요 소리지. 그럼 a는 지금 8이라는 소리네. 바로 답이 나왔어요. 됐지? 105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점 O에서 곡선 y는 x의 4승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8의 그은 두 접선의 각 접점을 P, P-라고 할 때 삼각형 OPP-의 넓이를 구해달래. 우리는 삼각형 OPP-의 넓이를 구해야 되니까 접점이 필요해. 왜냐면 얘와 얘 사이의 거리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삼각형은 이렇게 생겼을 거잖아. 그럼 여기에 거리가 나오고 높이가 나오고 그럼 끝나는 거지. 그래서 접점이 필요한데 그 접점이 0,0에서 그었어. 그러면 좀 전에 평균 변화율로 문제 푼 것처럼 똑같이 풀어볼게. 그럼 얘는 0,0이에요. 그 다음 이 점은요, t, t의 4승 마이너스 2t의 제곱 플러스 8 요렇게 돼요. 그러면 자, 얘는 t-0분의 t의 4승 마이너스 2t의 제곱 플러스 8 이거랑 이게 얘의 기울기겠지? 이해됐어? 평균 변화율. 근데 얘가 얘의 접선의 기울기와 같기 때문에 얘를 prime을 해서 t를 대입한 거랑 같을 거야. 접선의 기울기와 이 점과 이 점의 평균 변화율은 같을 거니까. 그래서 여기에다가 지금 얘 prime 하면은 4x의 3승 마이너스 4x가 될 거고 여기다 t를 넣으면 4t의 3승 마이너스 4t 이렇게 됐지. 그래서 양쪽에 t를 곱해줄게요. T의 4승 마이너스 2t의 제곱 플러스 8은 4t의 4승 마이너스 4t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쪽을 넘겨줄게요. 그러면 0은 3t의 4승 마이너스 2t의 제곱 마이너스 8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서 지금 얘를 3t의 제곱이랑 4랑 t의 제곱이랑 2랑 이렇게 마이너스를 붙이면 인수분해가 될 거야. 그러면 결국에는 t의 제곱이 마이너스 3분의 4랑 2랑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 근데 지금 보면은 t는 접점이지. 실근이어야 돼. 허근되면 안 돼. 허근되면은 존재하지 않는 거니까. 그래서 얘가 제곱이잖아? 얘는 될 수가 없어요. 마이너스를 뽑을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제곱에서. 그러면 t의 제곱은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는 루트 2라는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2라는 소리네. 이해됐어? 그러면 여기에 대한 높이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 여기가 p인 거니까 여기에 대한 y값이 나와야 요만큼의 높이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y값을 얘를 여기에다 대입해서 몇인지 찾아볼게. 그러면 여기다 대입하면은 4가 되고 마이너스 4가 되고 플러스 8이 되면 얘는 8이 될 거야. 그럼 이 숫자가 루트 2,8이라는 거지. 그럼 지금 삼각형이 여기에 딱 요렇게 걸쳐서 요렇게 생겼다라는 소리네. 얘가 요렇게 생겼다라는 소리네. 이해갔어? 그러면 지금 2분의 1 있고 루트 2랑 루트 2랑 더해줘서 2루트 2가 가로고 그 다음 높이가 8이라는 거겠지. 그래서 얘 계산하면요, 8루트 2가 답이 돼요. 됐어?
106번 두 곡선 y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4와 y는 3x의 제곱 플러스 7x 플러스 4가 점 P에서 접할 때 점 P에서의 접선과 수직이고 점 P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네. 자, 지금 보면은 얘가 3차인데 최고차항이 양수기 때문에 요렇게 위로 꼬리를 향하게 뺄 거예요. 그 다음은 얘는 2차기 때문에 2차인데 P에서 접한대. 그래서 그림을 요렇게 빼줄게요. 요렇게 빼주면 지금 여기가 P가 될 거고요. 얘를 fx라고 하고 얘를 gx라고 한다면 이 P는 fx와 gx의 교점이 되겠지. 그 다음에 점 P에서 접한다 그랬으니까 f'p와 g'p도 같겠지. 그러면 이제 문제 한번 들어가 보면 교점이라 그랬으니까 교점은 fx의 식과 gx의 식을 이렇게 같게끔 놓으면 교점이 나오겠죠. 그럼 얘를 정리해주면 얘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6x의 제곱 마이너스 15x 마이너스 8은 0이 되고 얘는 x 플러스 1의 제곱 x 마이너스 8 이렇게 돼서 x는 마이너스 1 또는 8이 나올 거예요. 그 다음은 이번에 이렇게 prime을 같다라고 해보면 우선 prime부터 해야겠지. 3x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8이 될 거고 얘는 6x 플러스 7이 돼서 자, p를 한번 넣어보면 3p의 제곱 마이너스 6p 마이너스 8은 6p 플러스 7이 되기 때문에 얘 정리해주면 지금 3p의 제곱 마이너스 12p 마이너스 15는 0 이렇게 돼서 3x 마이너스 5 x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니까 p는 5 또는 마이너스 1이라 그랬는데 교점이라 그랬으니까 얘도 p가 되는 상황이라서 지금 얘랑 얘가 동일하게 나오는 거라 p점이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이 마이너스 1을 여기다 대입해서 y값을 찾아주면 얘는 마이너스 1, 0이 돼요. 그럼 이제 문제 풀어보면은 점 P에서의 접선과 수직이래. 그럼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얘를 생각한다면 마이너스 6 플러스 7이기 때문에 기울기가 1이 되네. 1이 됐는데 수직한다 그랬으니까 y는 마이너스 1이 있고 x 2점에서 직선의 방정식을 만드니까 플러스 1이 되고 0이 되네요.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요렇게 답이 나와요.